이번에는 벽걸이 모니터 거치대 브라켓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모델입니다. 그러니까 생긴 거는 고정형처럼 생겼는데 보면은, 어, 상하로, 어, 약간 각도 조절이 가능한 제품입니다. 그러니까 십 도 플러스 마이너스 십 도 정도의 유격이 생길 수 있으니까요. 뭐 그렇게 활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뭐 수평계도 여기 같이 있고요. 이 제품은, 어, 가장 무난한, 에, 그런 제품인데 보통 오십오 인치까지, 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인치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무게가 제일 중요합니다. 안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되는 게 이제 벽걸이형이나 천정형 거치대예요. 스탠드형하고는 다르게 이거는 뭐 불식간에 만약에 이게 모니터가 떨어지거나 이러면 상당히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무게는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. 이 무게가 왜 중요하냐면 뭐 내구성, 그죠? 그러니까 이거 이 이상을 걸게 되면 모니터가 처음에는 버티고 있을지 모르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 쇠 무게가 모니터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 점점점 벌어져서 잘못하면, 어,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삼십 킬로그램 요 무게는 꼭 지켜주셔야 되는데 꼭 이 무게까지가 아니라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마이너스 한 삼 킬로그램 정도, 한 이십칠 킬로그램, 이십육 킬로그램 정도가 가장 안정적인 무게입니다. 그 무게까지만 사용하시면 됩니다. 한 이십칠 킬로그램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. 베사홀 사이즈는 사백에 사백이에요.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, 그러니까 그 이하에 드는 사이즈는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. 여기 보시면 세로바를 가로바에 걸쳐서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요 폭도 얼마든지 조정 가능하고요. 요 폭도, 어, 이게 조정 가능하기 때문에 어, 보통 일반적으로 이백에 이백에서 사백에 사백 사이는 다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, 어, 그거를 참고하시고요. 어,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. 베사홀 사이즈가 가장 작은 게 이백에 이백이에요. 그러니까 뭐 삼백에 이백이든 사백에 이백이든 다 쓰실 수 있는 거죠. 그 이하에 포함되는 거는 전부 다, 다 사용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이 벽걸이 제품 같은 경우 구성, 구조 자체는 되게 단순해요. 단순하지만 가장 뭐 이제 일반적으로들 가정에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게 되는데 일반 개인이 설치하시기엔 좀 어려워요.
그 한마드릴을 이용해서 콘크리트에 구멍을 내야 되고 앙카를 박아서 어, 볼트로, 어, 나사로 이제 고정을 시키셔야 되기 때문에 이건 보통 설비하시는 분이나 뭐 이제 티비 설치하시는 분들한테 부탁을 하면 저렴하게 에, 설치를 하실 수가 있어요. 만약에 뭐 사람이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들을 쓰시게 되면 일반 개인은 비용이 많이 나옵니다. 아, 그러니까 그 점 꼭 유의하시고요. 벽걸이형은 그래서 전문가한테, 그리고, 어, 벽, 벽 재질, 벽 재질이라고 해야 되나? 그거는 꼭 단단한 재질이어야 됩니다. 저희는 콘크리트를 권장하고요. 만약에 가벽 같은 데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. 가벽은 힘을 받지 못합니다. 가벽 같은 경우는 뒤에 철판이나 아니면은 뭐 이제 아주 단단한 원목 같은 걸로 이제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이, 어, 보강을 해서 쓰시기도 하는데 무조건 콘크리트를 권장합니다. 가벽은 절대 쓰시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가벽이 어떤 건지 아시죠? 인테리어 하실 때 얇게 인테리어용으로 해서 벽을 설치했는데 그 힘을 하나도 못 받아요. 그러니까 절대 거기다가는 구멍을 뚫어서 설치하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두께가, 어, 육십삼 밀리미터, 그러니까 육 점 삼 센티미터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벽하고 모니터하고의 거리가 되겠죠. 그것도 여기 스펙에 다 나옵니다. 요, 요게 이제 모니터를 설치했을 때, 티비를 설치했을 때 벽하고 모니터 뒷면과의 거리가 육십삼 밀리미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삼십이 인치라고 해놓은 거는 이 이하를 달게 되면 달 수는 있으나 이 브라켓이 모니터 뒤로 다 삐져나옵니다. 그 보기 흉하겠죠. 그 삼십이 인치 이상부터 사용 가능하다고 저희가 안내를 드리는 거고요. 어, 상하 각도, 그러니까 상하 각도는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십 도 정도, 어, 조정을 해서 고정하시면 됩니다. 원하시는 각도로 조정한 후에는 꼭 고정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그리고 큰 박스 하나에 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요. 그러니까 이건 전부 다 개당 판매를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러니까 뭐 큰 박스로 해서 뭐 여섯 개 드리는 뭐 일반 그 인테리어 업자분이나 뭐 이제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고, 일반 개인은 낱개로 다 구매하시니까요. 여기 보시다시피 가운데 수평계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전체 요 구멍 사이즈는 사백이십까지, 그러니까 사백은 무난히 사용하시는 거죠. 그리고 요 작은 구멍 사이즈가 나오죠. 그리고 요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세로 폭이 십 밀리미터, 일 센티미터 정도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, 에, 아, 이제 나사 볼트로, 어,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그러니까 기존에 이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벽 브라켓을 활용하시려는 분들이 많은데, 그 구멍을, 구멍을 활용하시려는 분들이 많은데, 그런 분들은 요 사이즈를 참조하셔서 그대로 쓰실 수 있으면 그대로 쓰시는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그것도 꼭 앙카하고 이런 단단하게 고정되는 건 분명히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. 그 안전은 누구도 담보해 주지 않으니까요. 어, 그리고 그러니까 뭐 하여튼간 가장 벽걸이 브라켓 중에서는 가장 많은 판매가 음, 그러니까 이루어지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, 에이에스 기간은 일 년이고요. 뭐 저희 마운트존에서 구매하시면 저희가 끝까지 이 부품 수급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저희가 도와드리니까요. 믿고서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. 이거, 이거는 뭐, 어, 저희 마운트존의 고객분들을 위한 약속이니까요. 그렇게 하시면 되고, 뭐 친절한 상담이나 뭐 이제 설치 안내 같은 거 이런 것도 저희가 친절히 해드리니까, 어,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감사합니다.